안녕하세요. 2025년 8월 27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한국 주식시장에서 가장 뜨거웠던 종목들 그 속사정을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볼 자료는요. 당일 150억 원 이상 움직였거나 혹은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들, 그러니까 소위 시장 주도주 분석 자료인데요.
맞습니다.
이걸 통해서 단순히 뭐가 올랐다 이게 아니라 이 종목들을 움직인 그 진짜 동력, 그 배경에 뭐가 있는지, 또 주요 테마는 뭐고 좀 흥미로운 지점들은 없었는지, 그런 걸 짚어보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자료 딱 보면요. 아, 시장이 정말 살아 움직이는구나. 이걸 느낄 수 있어요.
그렇죠.
특히 특정 테마나 뭐 뉴스 하나에 여러 종목이 그냥 동시에 확 반응하는 모습들, 이게 참 인상적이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런 움직임 뒤에는 뭐 단순히 뭐 호재성 뉴스다 이런 표면적인 이유 말고요. 현재 시장 참여자들이 어떤 산업, 어떤 기술에 좀 기대를 걸고 있나?
아,
또 어떤 종류의 정보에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그런 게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숨겨진 맥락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눈에 확 들어오는 거 역시 상한가죠. 30% 가까이 치솟은 종목들 4종목이나 나왔어요.
네, 많았죠. 첫 번째 주자는 인벤티지랩입니다. 30% 딱 올랐고 거래대금도 972억 원. 와, 적지 않네요.
네, 상당하죠.
요즘 시장의 핫 키워드잖아요. 비만 치료제. 이 테마가 힘을 받은 가운데 그 글로벌 제약사 베링거 인겔하임하고 펩타이드 신약 관련해서 물질 이전 계약, MTA라고 하죠. 이걸 체결했다. 이 소식이 아주 결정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물질 이전 계약, MTA라는 게 보통 이제 공동연구나 기술평가, 이거의 뭐 첫 단추 이렇게 여겨지거든요.
아, 첫 단계군요.
그렇죠. 특히 지금처럼 전 세계적으로 이 비만 치료제 개발 경쟁, 이게 엄청 치열하고 시장 기대치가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정말 뜨겁죠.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글로벌 빅파마와의 협력 소식 하나하나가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들여져요. 단순히 계약 소식, 이걸 넘어서 아, 글로벌 시장 진출 가능성이 있겠구나 하는 기대감, 이걸 아주 강하게 자극하는 거죠.
아, 말씀 듣고 보니 시장 기대감이 워낙 크니까 이런 뉴스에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럼 이런 바이오텍 분야는 실제 뭐 계약 성사 이런 뉴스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런 초기 단계 협력 소식만으로도 주가에 큰 영향에 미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성장 잠재력이 큰 이런 신약 개발 분야에서는 그런 경향이 더 뚜렷해요. 왜냐하면 최종 성공까지는 아직 단계가 많이 남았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각 단계의 진전, 특히 이렇게 공신력 있는 파트너하고 협력한다. 이건 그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아주 중요한 시그널로 해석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뒤에서 볼 다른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 움직임하고 같이 보시면 이 테마 열기가 더 실감 나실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 상한가 종목은 엔케이입니다. 29.9% 상승, 거래대금은 649억 원. 이 종목은 좀 복합적이네요. LNG, 그러니까 액화천연가스, 그리고 수소차, 이 두 가지 테마가 동시에 딱 힘을 받으면서 상한가에 갔어요.
네, 맞아요.
근데 특히 눈에 띄는 게 전날보다 거래량이 58배나 늘었다는 점. 아유, 58배요.
네, 58배 급증. 이건 뭐 그야말로 시장의 관심이 그냥 순식간에 폭발적으로 쏠렸다는 증거죠.
와.
흥미로운 점은 LNG하고 수소, 이 두 가지가 현재 그 에너지 전환 시대의 아주 중요한 축이라는 거죠.
네.
이게 서로 다른 것 같지만 뭐랄까, 친환경 에너지 운송이나 활용, 이런 큰 틀에서는 또 연결될 수 있는 테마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이런 복합적인 모멘텀이 작용하면서 더 강한 상승 동력을 얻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것도 오늘 다른 종목들하고 연결되는 아주 중요한 줄기 중 하나예요.
확실히 단일 테마보다는 더 시너지가 강했던 걸까요? 세 번째 상한가는 스토리가 정말 독특합니다. 앱코인데요.
아, 앱코. 네.
29.90% 상승, 거래대금 441억 원. 근데 이게 국립중앙박물관에서 내놓은 단청 키보드 있잖아요.
네, 그거 화제였죠.
이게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품절 대란까지 일으켰는데 이 소식이 주가를 밀어올린 거예요. 소위 케데헌이라고 부르던데 역사 테마 상품을 막 열정적으로 수집하는 트렌드, 그 속에서 벌어진 일인데 전일 대비 거래량이 무려 961배 폭증했습니다. 961배요.
와, 961배. 그건 정말 이례적인 현상이죠. 거의 뭐 전날 거래가 거의 없던 종목에 갑자기 시장의 모든 시선이 그냥 확 집중됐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야.
이 사례는 진짜 전통적인 산업 분석이나 경제 지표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현재 시장의 또 다른 단면을 딱 보여주는 거죠.
네.
그러니까 문화적인 현상 아니면 특정 상품의 대박, 뭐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입소문 나는 거 이런 요소들이 예기치 않게 아주 강력한 주가 모멘텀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어.
물론 뭐 이런 모멘텀은 지속성을 담보하기는 좀 어렵다. 이런 특징도 같이 있긴 합니다.
정말 예측 불가능성 그 자체네요. 자, 마지막 상한가 종목은 고바이오랩입니다. 29.9% 상승, 거래대금은 211억 원.
네.
앞서 나왔던 인벤티지랩처럼 역시 비만 치료제 테마가 강했고요. 구체적으로는 비만 치료제 후보균주 KBL983이라고 하는데요. 이거에 대한 미국 특허를 등록했다는 소식이 주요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상한가 종목들 쭉 보니까 오늘 시장의 주요 맥락 몇 가지가 딱 잡히시죠?
네, 보이네요.
첫째는 비만 치료제 테마. 이게 오늘 시장의 확실한 주인공 중 하나였다는 점.
인벤티지랩의 그 글로벌 제약사 협력 소식이나 고바이오랩의 미국 특허 등록처럼 단순 기대감이 아니라 구체적인 R&D 성과 아니면 지적 재산권 확보 같은 실체가 있는 뉴스가 아주 강력한 상승 동력이 됐다는 거죠.
실체가 중요했군요.
그렇죠. 둘째는 엔케이에서 봤듯이 수소, 그리고 LNG 이런 미래 에너지 관련 테마 역시 강세를 보이면서 시장의 중요한 한 축을 형성했다는 점.
네네.
그리고 셋째, 이 앱코 사례. 이건 문화적 트렌드나 특정 상품의 성공이 때로는 뭐 전통적인 분석 틀을 그냥 뛰어넘는 그런 폭발적인 시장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증거입니다.
상한가 종목들만 봐도 오늘 시장 열기가 대단한데요. 근데 그 외에도 높은 상승률 기록하면서 주목받은 종목들이 많았어요.
네, 많았죠.
미코가 21.4% 상승하면서 거래대금 764억 원 기록했고요. 여기는 수소차 테마에다가 또 일부 반도체 관련주 상승 흐름에도 좀 발을 걸치고 있는 것 같은데 자체 개발한 범용 세라믹 파우더, 이거 상용화 기대감이 계속되고 있다. 이게 배경으로 분석되네요.
네, 미코는 그 수소 연료전지의 핵심 부품이죠. SOFC, 그리고 반도체 공정용 세라믹 부품 사업. 이걸 동시에 하고 있어서 말씀하신 것처럼 두 가지 성장 테마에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아, 양쪽 다 걸쳐 있군요.
네, 특히 그 자체 개발한 소재의 상용화 성공 여부. 이거는 장기적인 기업 가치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라서 시장의 기대감이 꾸준히 반영되는 모습입니다. 기술적 해자, 이걸 가진 기업에 대한 시장의 선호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다음은 오늘 시장에서 정말 빼놓을 수가 없는 그룹인데요. 조선 및 관련 기자재 분야 종목들이 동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쪽 움직임이 정말 거셌어요.
네, 오늘 조선주 정말 대단했죠?
먼저 HD현대미포 14.5% 상승했는데 거래대금이 무려 4,811억 원. 와, 이건 오늘 전체 시장에서도 거의 최상위권 거래대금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거의 탑 수준이죠. 조선이랑 LNG 테마 자체 강세도 있었지만 역시 HD현대그룹 내 조선해양 부문 계열사들하고 합병 추진한다. 이 소식이 아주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4,811억 원. 이 정도 거래대금이면 단순히 개인 투자자들만 움직인 건 아니겠네요.
그럼요. 이 정도 규모 거래대금이 실린 상승은 시장이 해당 이슈, 그러니까 HD현대그룹 조선 부문의 재편 가능성, 그리고 그로 인한 시너지 효과, 여기에 대해서 얼마나 큰 기대를 걸고 있는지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합병이라는 게 기업의 체질 개선이나 경쟁력 강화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이벤트잖아요.
아, 합병 이슈가 정말 강력한 촉매제가 됐군요. 같은 맥락에서 삼영엠텍도 14.0% 상승했고 거래대금은 546억 원입니다.
네.
여기는 조선 기자재 테마 상승 속에서 그 한화오션하고 HD현대중공업이 캐나다 해군 차기 초계 잠수함 사업 최종 후보 shortlist라고 하죠. 거기에 선정됐다는 소식이 호재로 작용했어요. 이 회사가 선박 엔진 부품 이런 거 만드는 곳이죠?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가 오늘 조선주 상승의 또 다른 핵심 동력이었어요.
이게 수조 원 규모로 추정되는 대형 국책 사업인데 최종 후보가 됐다는 건 이게 실제 수주로 이어지면 관련 기업들한테는 뭐 엄청난 규모의 일감을 안겨줄 수 있다는 기대감을 주는 거죠.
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런 대형 프로젝트 수주 기대감은 최종 수주 기업뿐만 아니라 관련 부품이나 기술을 공급하는 협력사들, 그러니까 공급망 전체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미친다는 겁니다. 삼영엠텍이 딱 그런 사례 중 하나죠.
그 파급 효과가 다른 종목에서도 바로 나타났죠. HD 현대중공업도 11.3% 상승했고 거래대금은 4,183억 원. 여기도 엄청나네요.
네, 대단했죠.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 shortlist 선정 소식 이거랑 함께 앞서 언급된 HD 현대 미포와의 합병 가능성 이게 동시에 작용한 걸로 보입니다.
HD현대미포라고 HD현대중공업 이 두 대형 조선주의 동반 급등, 그리고 이 천문학적인 거래대금, 이게 오늘 시장 자금이 진짜 어디로 흘러갔는지 명확히 보여주는 거예요.
네.
시장은 지금 HD현대그룹 조선 부문의 구조 개편, 그리고 대규모 해외 수주라는 이 두 가지 큰 이야기에 딱 주목하고 있는 겁니다. 이 두 재료가 시너지를 내면서 아주 강력한 상승세를 이끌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잠수함 프로젝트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범한 퓨얼셀도 빼놓을 수 없겠네요. 11.6% 상승에 거래대금 565억 원.
네, 범한퓨얼셀도 중요하죠.
여기는 조선 기자재 테마와 수소차 테마가 동시에 주목받았는데 특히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 관련해서 잠수함의 핵심 부품 중 하나인 연료전지 모듈을 생산한다. 이 점이 크게 부각됐습니다.
아, 아주 좋은 지적이세요. 범한퓨얼셀은 잠수함용 연료전지라는 아주 특화된 기술력을 가진 기업이거든요.
네.
이런 대형 프로젝트 안에서 이렇게 특정 기업의 독보적인 기술이나 역할이 명확하게 부각될 때 시장은 그 가치를 더 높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건 단순히 테마에 엮인다, 이걸 넘어서서 실제 기술력과 시장 지위를 인정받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죠. 또 수소 연료전지 기술이 이렇게 방산 분야로 확장되는 모습, 이것도 참 흥미로운 지점이고요.
그렇군요. 조선 기자재 업체 중에서 SN시스도 10.3% 상승하면서 거래대금 1,652억 원 기록했는데요.
네, SN시스도 움직임이 컸죠.
이 회사는 조선 기자재 테마 상승 흐름 속에서 주요 고객사이면서 동시에 2대 주주이기도 한 삼성중공업의 말레이시아 해양 플랜트 MSGA 프로젝트 참여 소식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됩니다.
SN시스 같은 경우는 특정 대형 고객사, 그러니까 삼성중공업과의 그 긴밀한 관계가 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주 전형적인 사례예요.
아, 고객사와의 관계가 중요하군요.
네, 고객사가 대규모 프로젝트를 수주하면 그게 곧바로 부품 공급사의 수주 증가, 그리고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이런 B2B 기업 주가를 볼 때는 주요 고객사의 동향을 항상 같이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선기자재 관련주 중에 1승은 6.5% 상승, 거래대금 1,285억 원을 기록했는데요.
분석 자료 보니까 조선기자재 테마 상승 속에서 며칠 전 8월 22일에 있었던 한미 정상회담 관련 기대감이 다시 한번 부각된 것 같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약간 시차를 두고 재료가 다시 주목받는 경우도 있군요.
네, 가끔 있습니다. 시장 상황이나 투자자들 관심 변화에 따라서 과거 뉴스가 다시 해석되거나 좀 다시 부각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특히 명확한 새로운 촉매제가 없을 때 기존의 긍정적인 뉴스들이 다시 이렇게 회자되면서 주가에 영향을 주기도 하고요. 다만 이런 경우는 모멘텀의 강도나 지속성을 판단하기가 조금 더 까다로울 수는 있습니다.
아, 네. 오늘 조선 관련주들 움직임 정말 다이나믹했습니다. 한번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물론이죠. 오늘 조선 섹터가 강했던 건 몇 가지 핵심 요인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인데요.
네.
첫째는 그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 최종 후보 선정, 이 대규모 수주 기대감이 관련 기업들, HD 현대중공업, 삼영엠텍, 범한퓨얼셀 등등 이 전반에 걸쳐서 아주 강력한 모멘텀을 제공했다는 거고요.
네.
둘째는 HD 현대그룹 내 조선 계열사 간 합병 가능성 뉴스. 이게 관련 대형주들, HD 현대 미포나 HD 현대중공업의 가치 재평가 기대를 자극하면서 막대한 자금을 끌어모았다는 점입니다.
그쵸. 거래대금이 엄청났죠.
네. 셋째는 이 과정에서 단순히 대형 조선사뿐만 아니라 핵심 부품이나 기술을 제공하는 기자재 업체들까지 같이 상승하면서 산업 생태계 전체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이 확산되는 모습을 보였다는 거고요.
네.
그리고 넷째, 앞서 말씀하신 그 압도적인 거래대금. 이건 이런 기대감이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의 강력한 공감대를 얻고 있다는 걸 시사합니다.
아, 명쾌한 정리 감사합니다. 자, 조선주 외에도 주목할 만한 개별 종목들이 더 있었습니다. G2G 바이오가 14.5% 상승했고 거래 대금은 2,271억 원.
네, 여기도 많이 올랐죠?
앞서 이야기 나눴던 비만 치료제 테마의 연장선상에 있는 거죠. 미국 제약사 일라이릴리의 경구용 비만 치료제 임상 성공 소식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하고요. 아, 그리고 WSI 역시 자회사의 비만 치료제 개발 본격화 소식으로 10.5% 상승하면서 이 테마 열기를 더했습니다.
네, 맞아요. 글로벌 빅파마의 임상 성공 뉴스가 국내 유사기술 보유 기업이나 관련 테마주에까지 이렇게 훈풍을 불어넣는 모습이죠. 이게 비만 치료제 시장 전체의 파이가 커지고 있다. 이런 강력한 신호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이에요.
그렇군요.
오늘 인벤티지랩, 고바이오랩, G2G바이오, WSI까지 와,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이 정말 강한 하루였습니다. R&D 성과, 특허, 글로벌 동향 이런 다양한 뉴스가 그냥 동시다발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네요.
네. 그리고 CP시스템은 10.3% 상승하면서 697억 원 거래대금 기록했습니다. 애플의 주요 파트너사죠. 폭스콘. 여기에 초저분진 케이블 체인 공급을 확대한다. 이 소식이 원동력이었습니다.
이건 글로벌 IT 공급망 내에서 입지를 강화한다, 이런 움직임으로 볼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애플이나 폭스콘 같은 이런 초거대 글로벌 기업의 공급망에 포함되거나 그 안에서 공급 물량이 늘어난다, 이런 뉴스는 해당 부품 기업의 실적 성장과 직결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강력한 호재죠.
네. 특히 초저분진처럼 특정 기술력이 딱 요구되는 부품이라면 더욱 그렇고요. 이건 해당 기업의 기술 경쟁력을 시장에서 인정받는다, 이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소 이례적인 사례 하나 더 보겠습니다. 모나미입니다. 5.8% 상승에 거래대금 634억 원.
아, 모나미? 네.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공개 석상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사용하는 펜, 국산 펜이죠. 이걸 칭찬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국산 펜의 경쟁력이나 브랜드 인식도가 좀 부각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주가에 영향을 준 걸로 분석됩니다. 어제 상한가 갔었는데 오늘도 상승세를 이어갔네요.
네, 그렇죠. 유명 정치인의 발언이나 어떤 특정 이벤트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특정 기업이나 상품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지는 경우인데요. 이런 종류의 촉매제는 시장 심리에 단기적으로는 큰 영향을 줄 수 있지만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 변화와는 좀 거리가 있을 수 있어서 그 영향력의 지속성을 판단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어제 상한가에 이어서 오늘도 상승했다는 건 그만큼 단기적인 시장 관심이 아주 뜨거웠다는 방증이겠죠.
정말 다양한 종류의 촉매제들이 시장을 움직인 하루였습니다. 오늘 살펴본 내용들을 키워드로 정리해보면 더 명확해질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오늘 분석 자료의 오늘의 키워드 섹션을 보니까 가장 많이 등장한 키워드는 단연 샵 조선, HD 현대 미포, 삼영 엠텍, HD 현대 중공업, 범한 퓨얼셀, 에센시스 1승까지 하면 5개 이상이고요. 그리고 샵 비만, 인벤티지랩, 고바이오랩, G2G바이오, WSI에서 4개 종목.
네, 딱 두 테마가 주도했죠.
네, 그 외에도 샵 LNG, 엔케이, HD 현대 미포 등, 샵 수소, 엔케이, 미코, 범한 퓨얼셀 등, 또 샵 특허, 나 신약, 고바이오랩, 인벤티지랩, 샵 M&A, HD 현대 미포, HD 현대 중공업, 샵 공급망, 이나 샵 애플, CP시스템, 그리고 아까 봤던 샵 문화현상, 앱코, 샵 정치인 발언, 모나미까지. 와, 정말 다채로운 키워드들이 오늘 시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분석 결과가 오늘 이 방송 듣고 계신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종목들과 테마들은요, 현재 시장의 자금과 관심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이걸 보여주는 일종의 열지도, heatmap 같은 겁니다.
아, heatmap이요?
네, 단순히 어떤 종목이 올랐다 이 사실을 넘어서서 그 이면에 있는 상승 동력, 즉 모멘텀의 성격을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R&D 성과나 대규모 수주처럼 비교적 지속 가능성이 좀 기대되는 모멘텀하고 또 문화적 유행이나 특정 인물 발언처럼 좀 단기적이고 예측 불가능한 모멘텀, 이걸 구분할 수 있어야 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오늘 시장의 그 표면적인 움직임 너머에 있는 다양한 동력들의 성격을 파악하고 그게 단기적인 열기인지 아니면 좀 장기적인 추세의 시작인지 이걸 판단하는데 이 분석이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시장을 주도했던 다양한 이유들 있잖아요. 뭐 글로벌 제약사와의 계약, 특허 획득, 대형 프로젝트 수주 기대감, 기업 구조 개편 M&A, 글로벌 공급망 변화, 심지어 문화적 현상이나 정치적 발언까지. 이 모든 것이 현재 시장 참여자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제, 기술, 사회적 흐름을 반영하는 하나의 스냅샷이라는 거죠.
네.
당신이 주목하고 있는 분야나 종목이 오늘 시장의 주요 흐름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혹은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 한번 비교해 보는 것만으로도 꽤 유용한 통찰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2025년 8월 27일 시장은요. R&D 성과와 특허 소식을 등에 업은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의 동반 강세, 그리고 대규모 프로젝트 수주와 M&A 기대감이 폭발한 조선, LNG, 수소 관련주들의 질주, 이게 단연 돋보였습니다.
네, 그렇죠.
동시에 앱코의 단청 키보드 대란이나 모나미의 대통령 펜 이슈처럼 예측 불가능한 이벤트가 만들어낸 이례적인 움직임도 있었고요. 또 CP시스템처럼 글로벌 공급망 재편의 수혜를 입는 모습 등 정말 다채로운 이야기가 가득한 하루였습니다. 이 정보들이 오늘 시장의 핫스팟이 어디였는지 파악하고 시장의 다양한 얼굴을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좀 던져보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이신가요?
오늘 우리는 정말 다양한 종류의 주가 상승 촉매제들을 목격했어요. 장기간의 연구개발이 결실을 맺은 성과부터 시작해서 거시적인 산업 재편을 예고하는 뉴스, 뭐 지정학적 이벤트, 글로벌 공급망 변화, 심지어는 문화적 트렌드나 예상치 못한 발언까지 그 성격이 정말 다 달랐잖아요.
네, 정말 다양했죠.
그렇다면 당신은 이 다양한 종류의 뉴스들 각각에 어떤 가치 혹은 무게를 부여하시나요? 어떤 종류의 촉매제가 더 지속적인 기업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시는지, 혹은 반대로 어떤 종류의 뉴스가 단기적인 변동성에 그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는지요?
아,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네, 오늘 부각된 여러 테마와 촉매제들 중에서 당신의 투자 철학이나 관심사와 가장 깊게 공명하는 것은 무엇이었는지 한번 스스로 질문을 던져보시는 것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분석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는 2025년 8월 27일자 시장 분석 보고서를 바탕으로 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이 정보는 투자 결정에 도움을 드리기 위한 참고 자료일 뿐이라는 점, 그리고 모든 투자의 최종 결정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항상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은 언제나 변동성을 내포하고 있으니까요. 추가적인 정보 확인과 신중한 분석, 또 필요하다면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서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